네, 안녕하세요. 빌라쇼핑의 양정화 팀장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현장은 파주 금촌동에 위치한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13개 동 104세대 대단지형 빌라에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현장 둘러보시죠. 네, 제가 지금 위치한 곳은 이 현장의 전실 공간이십니다. 지금 전실 안쪽 비춰봐 주시면 왼쪽에 지금 DP를 굉장히 예쁘게 해놨는데요. 지금 이렇게 벽면 거울 이렇게 예쁘게 DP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오른편 비춰봐 주시면 전실 공간이 굉장히 폭 깊고 많은 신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재보니까 2m가 조금 넘거든요. 그러면 한 6자 정도 되시는 공간으로 해가지고 많은 신발 수납 가능하신 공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벽면에는 일괄 소등 버튼 이렇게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러시고 중문이 지금 코발트 블루 색깔로 해가지고 이렇게 도장이 되어 있어서 너무 예쁘네요. 제가 중문 열고 안쪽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분위기 있는 중문을 열고 들어와서 지금 위치한 곳은 첫 번째 작은 방이십니다. 첫 번째 작은 방에는 첫 번째 작은 방 전용 시스템 에어컨이 지금 천정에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 가로 사이즈가 지금 2.5m 정도 되시고요. 그리고 세로 사이즈가 3.27이니까 약 10자 정도 되십니다. 그래서 작은 방 치고도 폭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여유 공간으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지금 작은 방을 나와서 지금 맞은편에 위치한 곳은 이 현장의 메인 욕실이십니다. 보시게 되면 베이지 톤의 타일로 해서 굉장히 깔끔하게 내추럴하게 마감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유리 파티션 설치함으로써 샤워 공간을 저렇게 별도로 분리시켜서 사용하시는데 효율적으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이쪽 비춰봐 주시면 수납장, 세면대, 변기, 비좁지 않은 공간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첫 번째 작은 방 메인 욕실 소개해 드렸고요. 저를 따라서 이쪽으로 위치하시게 되면 이 현장의 안방 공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방이 굉장히 보시기에도 넓은 사이즈신데요. 지금 별도의 드레스룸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제외하고도 지금 크기가 굉장히 크게 느껴지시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26이니까 약 10자 정도 되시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3.7m 정도 되시니까 12자가 조금 넘네요. 그리고 천정에는 이렇게 시스템 전용 에어컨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창호도 와이드로 해가지고 넓게 지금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이 그대로 들어와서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비춰봐 주시면 안방 전용 드레스룸이 이렇게 문을 설치해 가지고 별도로 분리가 되어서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디귿자형 시스템 장으로 해서 이렇게 짜 넣어져 있기 때문에 많은 옷들 수납 가능하신 구조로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동해서 비춰봐 주시면 안방 전용 욕실이 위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전용 욕실도 베이지색 타일로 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안방 전용 욕실임에도 불구하고 비좁지 않은 공간으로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쾌적하실 것 같네요. 네, 제가 안방에서 나와서 지금 위치한 두 번째 작은 방 소개시켜 드리기 전에 이 현장, 이곳 한번 비춰봐 주시죠. 요거는 지금 이 현장의 기본 옵션 사항이신데요. 너무 분위기가 좋네요. 네, 불멍할 수 있는 <laughs> 공간으로 이렇게 아주 예쁘게 DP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동해서 제가 두 번째 작은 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에도 천정에 시스템 전용 에어컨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창호도 역시 이렇게 와이드로 해가지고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이 그대로 들어옵니다. 그리고 동간거리가 넓기 때문에 답답한 느낌이 없고요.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도 사이즈를 재봐드리면 보기에도 작은 방 같진 않은데 2.88이니까 9자 정도 되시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세로 사이즈는 3.3m니까 10자 정도가 되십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비춰봐 주시면 이렇게 별도의 붙박이장이 두 번째 작은 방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불이라든지 이런 침구류들 여기다 수납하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제가 안방 두 번째 작은 방 설명드렸고요. 지금 두 번째 작은 방 옆에 위치한 이곳은 저는 이 현장에서 이 공간이 제일 마음에 들었는데요. 식탁 공간이십니다. 다이닝 룸이 이렇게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서 식사하시는데 굉장히 쾌적하게 이용 가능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벽면을 보시게 되면 wainscoting은 코발트 블루색으로 해서 골드 몰딩을 쳐가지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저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고급스럽기도 하고 깔끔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펜던트 등도 굉장히 요 인테리어하고 어우러지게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제가 다음 주방 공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이닝 공간 지금 옆에 위치한 주방 공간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의 느낌은 보시게 되면은 벽돌로도 마감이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화이트와 골드톤으로 해가지고 인테리어를 마감해 놨기 때문에 굉장히 넓고 깔끔한 느낌을 주는 주방 공간이시고요. 보시게 되면 지금 이쪽에는 냉장고가 지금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세 대가 이렇게 빌트인으로 비치가 되어 있고요. 지금 위쪽 공간이나 옆쪽 공간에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주방 용품들 수납하시는데 적합하실 것 같고요. 지금 이쪽 전면을 지금 비춰봐 주시면 주방에도 아치 형태로 해가지고 이렇게 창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엔 네모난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깊게 매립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 옆쪽에는 지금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지만 원하시면 인덕션으로도 교체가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아치 형태로 해서 주방창이 하나 더 나 있기 때문에 주방 환기하시는 데는 굉장히 탁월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게 되면은 상부장이 없지만 지금 아일랜드 식탁 아래쪽이나 지금 옆쪽에도 지금 수납장이 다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은 비좁지 않게 그렇게 활용 가능하신 주방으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저는 지금 보시게 되면 지금 상판이 굉장히 고급스럽거든요. 이게 멀바우 상판으로 해가지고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네요. 네, 제가 주방 옆에 위치한 주방 베란다, 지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서 보여드리게 되면 제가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게 느껴지시잖아요. 제가 지금 재보니까 3.97이니까 4m 정도가 되십니다. 굉장히 폭 깊고 넓은 공간으로 베란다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단차를 줌으로써 이게 층고가 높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워시타워 형태로 해서 비치를 하더라도 위쪽에 여유 공간이 이렇게 있고 단차를 둠으로써 배수하는 데도 굉장히 용이하실 것 같네요. 그리고 주방 베란다에도 이렇게 와이드 창호가 아주 깊고 넓게 지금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하시는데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제가 주방 공간 설명드렸고요. 지금 주방하고 이렇게 마주한 공간에 이 현장의 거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쪽 비춰봐 주시면 바닥과 일체감 있게 폴리싱 타일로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쪽 비춰봐 주시면 이쪽은 지금 wainscoting으로 해가지고 화이트와 골드로 해서 아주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성 손님들께서 좋아하신 인테리어 디자인이시고 저 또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가로 사이즈를 지금 재드리면 4.3m 정도 되시기 때문에 아파트 38평대 거실 사이즈 정도라고 가늠하시면 되시는 굉장히 넓은 공간이시고요. 그리고 천정 보시게 되면은 거실 전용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보여드린 현장 어떠셨나요? 네, 이 현장은 지금 경의중앙선 금촌역에서 직진거리로 600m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도보로 약 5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 역세권 현장이십니다. 그리고 13개 동 104세대 대단지 빌라 형태로 해서 있는 현장이시... <laughs> 죄송해요. 왜?
여기 옆에 서서 해.
어디 이쪽에? 역광이에요?
아니, 역광이 아니라 거기 서서 해.
네.